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아. ROG 라인업의 키보드가 근근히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변태스러운 배열이에요. 뭐 요즘 게이밍 키보드로 인기가 많은 tenkeyless 배열의 육십오 퍼센트 배열이고 작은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박스에 나왔듯이 ASUS 제품이니까 뭐 아우라싱크 연동 기본이고요. 체리 적축이 적용된 키보드이고요. 역시 한글 각인은 안 돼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박스 후면에는 간단하게 제품의 특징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뭐 눈에 띄는 거는 키보드 커버가 제공이 된다는 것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동글을 이용해서 뭐 무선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품의 구성품이고요. 본 제품과 그리고 유선 연결과 충전을 도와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젠더, 제품의 간단한 사용 설명서, 제품의 품질 보증서. ASUS ROG 라인업의 제품들은 이러한 스티커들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품을 꺼내면 커버가 같이 씌워져 있는데 커버를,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키보드가 매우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어, 후면도 디자인이 괜찮네요. 기본적으로 유선 연결과 무선 연결을 지원하고 있고, 무선의 경우에는 천 헤르츠 polling rate를 지원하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동글을 탑재하고 있어요. 유에스비 리시버가 존재합니다. 리시버를 빼고 피씨에 연결을 하면 이제 무선 연결이 되는 거고요. 리시버 같은 경우는 자석 타입이에요. 전원 이제 on off 스위치가 따로 있고요. 유선 연결을 위한 Type C 포트도 존재합니다. 이 커버를 제외한 제품의 무게는 오백이십 그램이에요. 뭐 생각보다 정말 가벼워가지고 뭐 휴대하기도 편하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을 사이즈에다가 무게인 것 같아요. Tenkeyless 키보드는 기존에 우측 키패드를 많이 사용하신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없으니까 뭔가 좀 많이 허전하네요. 제품의 왼쪽 사이드를 보시면은 터치 패널이 존재하는데 정말 살짝 갖다만 대도 반응을 해요. 이 터치 패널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다른 기능으로 매핑을 시킬 수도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사실상 프로그램을 깔고 해봐야 알겠지만 나중에 제가 사용하면서 후기를 한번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뭐 한번 완충으로 사용시간이 사백 시간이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엘이디를 전부 끈 상태이겠지만 그래도 사용시간의 경우 뭐 생각보다 좀 널널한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체리 적축과 청축 두 가지 모델로 우선 발매될 예정인데요. 적당한 타건음과 키감, 개인적으로 체리 적축을 매우 선호합니다. 동봉된 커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오염물 유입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위에다가 덮어 놓을 수도 있고, 사용할 때는 뭐 커버를 따로 빼도 되지만 하단에 뒤집어 가지고 넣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물론 커버를 하단 쪽으로 해가지고 안에 넣어서 사용을 하더라도 측면에 있는 터치 패널을 사용할 수 있게끔 홀이 뚫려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매력적인 키보드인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엘이디 모드도 좀 많기 때문에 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알오지의 무선 키보드 Falchion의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빡했네요. 제품의 후면에 보면은 제가 지금 마우스패드를 하나 깔아놨는데 이 스카바드 투 장패드도 곧 출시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